안녕하세요. 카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너무너무 특별한 차량이에요. 왠 줄 알아요?
왜요?
진짜 제가 뭐 맨날 말로 뭐 신차급 차량이다, 신차급이다 막 이렇게 말씀은 드릴 수 있잖아요? 근데 진짜 신차를 갖고 왔어요, 이제는.
이거 2025년형이던데?
네, 2025년형의 차량입니다. 무려 2025년형인데 신차급 주행거리 가진 차량이에요. 근데 감가가요, 말이 안 돼요.
<laughs> 맞아.
물론 이유는 있습니다. 이유 없이 감가가 되진 않지만 그래도 이게 바로 딜러들이 가장 좋아하는 조건에 있는 차량.
그렇지.
근데 일반 차체 부품도 2년이나 남았고요. 2년 넘게 남았고요. 그럼 엔진 미션은 얼마나 남았겠어요? 어마어마하게 남았습니다. 정말 조건 좋고 가격 완벽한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요. 차량 상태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The All New 그랜저라고도 불리는 그랜저 GN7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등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캘리그래피 등급은 최상위 트림에 있는 차량이고요. 자, 무려 2024년 12월에 등록된 2025년식의 차량입니다.
와, 1년도 안 됐네.
아직 1년도 안 됐습니다. 근데 감가가요, 진짜 사실 말이 안 돼요.
와.
물론 이유는 있지만 제가 봤을 땐 그렇게까지 또 감가가 될 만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감가율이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이런 게 가성비죠.
이런 게 바로 가성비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자, 이제 전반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한 차량이고요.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는 저공해 자동차로 등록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자동차 세금 그리고 여러 가지 할인 혜택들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싹싹 우리 고객님들 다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외장 색상 정식 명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턴 그레이 메탈릭이라는 색깔이에요. 어두운 계열에 있는 쥐색깔 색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까이에서 보면 펄이 자글자글자글자글 들어가 있는 그런 색상입니다. 자, 앞에 본닛 부분이요. 역시 신차, 이거는 신차라고 말해야 되나요? 그것까지는 1년도 안 된 차량이라 그런지 확실히 관리 상태가 최상급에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1년도 안 됐는데.
자, 이렇게 쭉 이어진 seamless horizon, 그랜저가 추구하는 seamless horizon의 미래지향적인 LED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서 쭉 들어오면 야간에 진짜 예쁩니다, 이 차량.
맞아.
그래서 LED 헤드램프로 시인성, auto high beam까지 당연히 적용되기 때문에 안전사양과 편의사양 둘 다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앞쪽에는 캘리그라피 전용 색깔의 그릴이 장착이 됩니다. 위로는 around view 카메라, 아래쪽으로 smart cruise control 당연히 됩니다. 왜냐하면 차간거리 유지도 되고 그리고 긴급제동까지. 그래서 여러 가지의 편의사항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범퍼 하단부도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앞쪽 상태 오케이. 자, 저희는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휀다 상태 훌륭한 차량이고요. 요새 차량들은 정말 좋은 게 이 휠 cladding이 바디 컬러와 같이 동일하게 되면서 차체가 엄청 커 보여요.
그래서 많이 더 커 보여.
더 커 보여요. 그래서 그런 아주 이런 대형 세단에 맞는 웅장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아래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이 이거 그 내가 제일 좋아하는 휠.
번개 마크.
피카츄 꼬리.
아, 피카츄.
<laughs> 피카츄 꼬리.
<laughs>
피카츄 꼬리잖아요. 이거 아니에요?
맞, 그러네.
영피디님? 피카츄 꼬리 뭐야? 이 휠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 정말 아름답습니다. 19인치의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휠 상태 또한 아주 훌륭하고 아직까지도 앞 휠에는 출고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그만큼 상태가 굉장히 훌륭하다. 그리고 앞 타이어 트레드 약 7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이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아주 훌륭한 외관 상태. 근데 이거를 내가 외관 상태를 판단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아직 신차 광택이 남아 있어요.
아직도요.
네.
아직도. 자, 아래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 훌륭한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일단은 그냥 신차의 컨디션이라고 봐주셔도 무방할 만한 그런 차량이고요. 자, 저희는 이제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에서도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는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뒤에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한 차량입니다. 뒤에 트렁크 도어 부분도 잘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 약간 미세하게 붓터치가 조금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뒤쪽에서도 봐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쭉 이어지는 테일 램프 뒤쪽에서 봤을 때 와, 존재감이 확실히 남다른 그런 차량이고요. 뒤쪽 테일 램프 또한 LED로 장착이 되어 있고 파손이나 흠집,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부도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는데 또 이 차량은 곳곳에 크롬 몰딩의 장식들이 캘리그라피 그릴 색깔과 동일하게 장착이 되면서 왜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에서도 내가 최상위 트림의 차량을 타고 있다라는 걸 충분히 나타내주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동식 테일게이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곳곳에 붙어있는 출고 스티커가 아직도 나는 신차급이야 라고 나타내는 그런 차량이에요.
와, 트렁크 진짜 넓다.
진짜 넓고 상태도 너무 좋아요. 정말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 소화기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관리 상태가 일단 최상이에요. 그리고 가니쉬 부분도 사용감이 아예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저희는 이제 조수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휀다 상태도요, 아주 깔끔합니다. 하지만 미세하게 붓터치가 한 군데 정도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붓터치는요, 사실 가까이서 봐야 티가 나는 붓터치예요. 제가 이제 가까이서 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 사실상 그렇게 크게 티가 나지 않습니다. 자, 아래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 너무 훌륭하고 이쪽에도 아직 출고 스티커가 붙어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지만 이쪽 뒤 요 모서리 부분, 정말 모서리 부분에 미세하게 붓터치가 들어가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생활 PPF 필름이 모서리 부분에 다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관리 상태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아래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 훌륭하고 아직도 출고 스티커가 하나 빼곤 다 붙어 있어요. 이 마크 가리개가. 자, 뒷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 사실 2025년형의 차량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메리트가 있죠. 자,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꼭 보셔야 하고 꼭 확인하셔야 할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네, 이 차량은 교환된 부위가 조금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교환된 부위가 어디냐? 사실 이 차량은 운전석 뒷문과 뒤 휀다, 그리고 조수석 앞 휀다가 교환된 차량인데요. 뭐 사고 이력은 있는 차량이지만 사실상 외판이 교환된 무사고급에 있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셔도 무방할 정도고요. 수리된 부위들이 크게 이상 없이 주행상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를 충분히 보실 수 있죠.
와, 저것 때문에 진짜 가격 살만하다.
많이 떨어졌잖아요.
네.
근데 신차급이니까 타실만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장. 네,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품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특히나 이 차량은 일반 부품에서 지금 현재 촬영일 기준으로 2년 2개월, 그리고 엔진 미션 부분에서 4년 2개월에 아주 넉넉한 시간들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당분간 주행에 전혀 걱정 없는 차량이고요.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넓고 넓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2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아직도 새 시트 냄새 있잖아요. 그 특유의 신차 냄새.
진짜 깨끗하다.
아직도 나요. 정말 깨끗합니다. 특히나 2열은요. 거의 일단 사용감이 없다고 봐도 충분할 정도고요. 캘리그라피 전용 나파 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착좌감 또한 굉장히 훌륭해요. 그리고 이제 알죠? 이거 캘리그라피에만 들어간다는 스웨이드 목베개.
아, 그거 진짜 편해. 네.
이게 너무 좋아요. 양쪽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발판은 코일 매트로 따로 시공을 해놓으신 그런 차량이고요. armrest 부분을 내리시게 되면 앞쪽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완전 크진 않지만 그래도 수납 공간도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또 캘리그라피 차량이잖아요. 위에 천장 부분도 그렇죠.
세무?
알칸트라 알칸트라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네.
관리 상태가 깨끗하고요. 약간의 이 썬팅지 위로 찢어진 부분은 아니지만 사용감 정도는 조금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렇지만 이 차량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음질적인 부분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뒷자리에 열선 들어가 있고 아래쪽으로 ambient light도 은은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가운데 부분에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충전 단자 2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옆쪽으로 walk-in device와 함께 무중력 시트, 에르고 모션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공간감은 사실 제가 말씀드려야 될까요?
아니요.
그렇죠? 그랜저 공간감 충분해요. 성인 남성분 기준으로도 충분한 공간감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저희는 이제 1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트 컨디션이야 뭐 훌륭하죠, 사실.
새 거예요.
새 거예요. 거의 새 거라고 봐주셔도 무방할 정도고요. 전반적으로 뭐 아예 그래. 이 소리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뭐 정말 신차 그대로 그 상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컨디션이면 중고차에선 거의 신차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네, 신차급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또 캘리그라피잖아요. 난 캘리그라피 이거 좋더라고요. 짜란 하면서 또 시동을 거잖아요.
멋있어.
막 이렇게 움직여, 얘가. 그리고 이 캘리그라피 전용 각인까지 캘리그라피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점들이 꽉꽉 눌러 담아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제 전반적인 기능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쪽으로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측면부에 메모리 시트 2개 들어가 있고요. 네 윈도우 모두 full auto window로 장착이 되어 있고 아이들을 위한 차일드 락 버튼과 함께 뒷좌석 전동 sunshade 버튼도 측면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계기판 밝기 조절하시는 버튼, 차체 자세장치 배터리 버튼, 트렁크 버튼은 이 옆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지문 인식이 있잖아요.
네.
그 지문 인식은 저희가 사용을 해보고 싶어도 이게 그 본인 명의로 등록을 해야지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것만으로도 시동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아주 똑똑하고 영리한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꼭 받으셔서 한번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위쪽으로는요, 빌트인 캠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빌트인 캠 패키지와 함께 증강 현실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빌트인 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블랙박스 없이도 자동 녹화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블루링크 그리고 SOS 하이패스까지 위쪽으로서 다 이용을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넓은 내비게이션 화면과 함께 많은 기능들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뭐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는 당연히 적용이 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많은 기능들 다 한 번씩은 꼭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칼럼식 기어 노브죠. 벤츠와 동일한 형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카메라로 아주 깔끔한 화질로 작동이 되고 있는데 이 차량은 3D 형식의 around view까지 이용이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쭉 예쁜 ambient light를 따라서 내려오시면 기본적인 기능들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공기청정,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옆쪽으로 터치 형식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주차 센서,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카메라 버튼까지. 근데 이거를 저는 언니들이 아, 뭐 그랜저 너무 큰 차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제일 언니들이 겁내하시는 게 그거예요. 주차. 근데 항상 주차하실 때 이 카메라 버튼을 누르셔서 이렇게 켜놓으신 상태로 이용을 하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하실 수 있다는 점. 아, 그리고 이거 까먹었어. 위쪽으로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사각지대를 위한 후측방 모니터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충전단자 2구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또 UV 살균 기능.
난 근데 이거 안마 기능도 너무 시원하더라고.
아, 안마 기능. 오, 영피디님 잘 말했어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지만 이 차량은 운전석 쪽에 에르고 모션 시트, 무중력 시트와 함께 마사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게 명칭이 컴포트 스트레칭이라고도 하고 아니면 에르고 모션 시트라고도 이게 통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저는 그냥 이해하시기 편하시도록 그냥 마사지 시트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출퇴근길이나 장거리 운전하실 때 꼭 한번 이용해 보실 만한 그런 기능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와 함께 옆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과 12V 시거잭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키는 하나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원격 주차 기능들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한번 꼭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일단 신차급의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근데 거기에 제조사 보증도 많고 옵션이 풍부하잖아요. 한 번쯤은 또 그랜저를 구매하시려고 하셨던 분들한테 좀 적합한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자, 이제 감가가 어마어마하게 돼버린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이었습니다. 진짜 2024년 12월에 등록된 2025년형의 차량인데 10,000km밖에 주행하나 정말 정말 따끈따끈한 신차급에 있는 차량이고요. 특히나 이 차량 신차 출고가가 무려 5,432만 원 가량의 고가의 차량입니다. 근데 딱 2km수에 1,500만 원 감가된 금액으로 저희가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자, 사실 사고 이력이 있긴 있지만 외판이 교환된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상에 전혀 문제가 없고 이 차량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부분에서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앞으로 한 향후 5, 6년간은 전혀 문제없이 운행 가능하신 그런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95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장난 아니다.
사실 사고가 그렇게 막 골격 사고가 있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니, 껍데기만 몇 개 갈았는데 1500, 1500이 감가됐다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감가가 엄청나게 훌륭한 정말 신차급의 그랜저 하이브리드라는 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 차량 궁금하시다, 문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 대차 진행도 가능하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비대면 탁송 거래 진행도 가능하십니다. 할부 상담까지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날씨가 다음 주부터 엄청나게 갑자기 추워진다고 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부자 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다음번에 좋은 차량, 좋은 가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